상대방이랑 3분 이상 눈 마주친 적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네.
언니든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지금 이 나이에 젊은 분하고 이렇게 눈을 마주치니까 기분도 좋고 내가 아주 젊어진 기분이에요.
균하는 균하에게 나이를 먹는다라는 건 어떤 의미예요?
나이를 먹는다는 건 점점 먹고 점점 먹고 점점 먹으면서 할머니가 되고 점점 먹으면서 죽게 되는 것.
음, 음, 음. 아, 언니는 그냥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또 나이가 더 들다 보니까는 이게 숫자에 불과하지 않다라는 거를 느낀 것 같아요. 이제 엄마가 보이고 아빠가 보이고 조금 뭔가 무게감이 점점 더해지는 느낌.
그거 난 나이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78살이 된 거예요. 금방이에요.
그러면 균하는 어렸을 때 가장 즐거웠던 기억이 뭐예요?
네. 마스크 안 끼고 놀기와 아빠랑 같이 씨름도 같이 하고 아빠가 만안경도 사줬어요.
우와.
우리가 그 살던 데 오대천이라고 고기가 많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괭이로 쭉쭉 자갈을 파면은 탱수라고 모를 거예요.
네.
탱수 물고기 이름이 밝았는데 그러면 쏴요 또.
네.
꺽지도 있었고 그런 재미가 제일 좋았죠.
지금까지의 좋은 추억을 생각해봐라라고 하면 친구들이랑 아무래도 히치하이킹하고 이런 것들, 겁도 없이. 그러면 균하에게 학교는 어떤 곳이에요?
학교는 제가 게으름쟁이거든요.
네.
그래서 일찍 일어나서 가야 되는 거.
근데 언니는 학교에 공부를 하면서 항상 왜라는 질문이 가득한 아이였어요.
아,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일단 공부를 해. 대학을 가야 돼.
대학 가는 게 뭐 어떻다고.
그니까.
7살 때 6.25 사망이 났으니까 8살에 내가 국민학교 들어갔잖아요. 그때 교실이 없었어요. 그러면 여름 같은 데는 버드나무인데 이렇게 쭉 쳐지는 나무, 그런 밑에서 공부를 했어요.
네. 그늘막에서. 어려웠네요.
그렇죠.
교실 안에 있다는 것 자체도.
하다못해 중학교 때도 이게 책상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개인이 이런 책상을 만들어갖고 자기 앞 책상 놓고 이랬어요.
그러면 균하는 언제 어른이 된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20세, 30세, 40세, 50세, 60세, 70세, 80세, 90세, 100세, 101세.
<laughs> 그럼 20세부터네?
<laughs> 네.
그럼 언니는 어른이에요, 아니에요? 언니 아직 어른 아닌 것 같은데.
어른입니다. 어? 응? 응?
<laughs> 언니는 주변이 보이기 시작하면은 어른이 되는 것 같아요.
무슨 주변이요? 아파트도 있고 그렇지 않나요?
주변 사람의 뭐 생각이나 느낌, 행동 뭐 이런 것들?
그 질문을 내가 들으니까 결혼하면 어른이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나는 결혼하고도 어른이란 그런 개념은 없었어요.
어,
지금 손주를 보고 이러니까 아, 이제 어른다운 어른이 되는구나 이런 생각하는 거 있어요.
균아는 그러면은 어떤 어른이 되고 싶어요?
제 마음대로 하고요.
네. <laughs>
<laughs> 숙제도 안 하고요.
네.
어쨌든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어른다운 어른. 요새 젊은 사람들한테 아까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꼰대 소리 안 듣는 어른, 건강 잘 지키는 어른.
저는 좀 선한 영향력을 가진 어른? 대우를 받길 바라지 않고 대우를 먼저 해주는 그런 어른?
좋은 생각이네요.
네. 평소에 한 달에 한 번씩 봉사활동을 하거든요. 그리고
아, 예, 좋은 일 하네.
네. 근데 이거는 비밀이긴 한데 이것도 영상 찍혀가지고. 그러면 균아는 만약에 딱 눈을 감고 눈을 딱 떴는데 언니만큼 나이를 먹은 거야.
네. <laughs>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기대될 것 같아요.
기대될 것 같아요?
네.
하루가?
네. 와, 신난다 하고 밖에 나가요. 밖에 나가서 아무거나 살 거예요.
이렇게 카드.
카드.
<laughs> 선생님은 내일 만약에 눈을 딱 떴는데 청년이 되어 있다면?
내가 대학교 2년을 중퇴했어요.
네.
그래, 지금도 꿈 꾸면은 시험 치고 공부하는 꿈을 꾸고 이랬는데 내가 중퇴하고 군을 지원해 가고 이래가지고 지금도 못 배운 데는 한이 있어.
저도 갑자기 눈을 떴는데 노인이 된다면 과거를 좀 돌아볼 것 같은 시간을 가질 것 같은데 지금은 어떠한 어른이 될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하고 싶으면 내가 후회 없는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이 무서웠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있죠. 올해 눈 많이 왔잖아요.
네.
나이 들면 몸이 느려져요. 그러니까 빙판길에 조심하게 걷고, 야, 내가 벌써 이래 됐구나. 다리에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해야 돼요.
어렸을 때는 너도 나이 들어봐.
너 왜 이렇게 하는지 알 거야 하지만 그거를 느껴진다는 게 조금 나이 든다는 게 좀 무서움이 조금 다가오는 게 아닌가.
전 아빠 때문에 아빠가 나이를 먹는 게 너무 싫어갖고요.
네.
아빠가 나이를 안 먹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싫어요?
네.
왜 아빠가 나이를
100살이 되면 죽잖아요.
아빠 죽을까 봐?
네.
그러면 귀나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뭐예요?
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 가족이요.
가족이요?
동물이요.
동물이요?
네.
어,
다 소중해요.
언니는 가족.
응.
가족 제일 소중한 것 같아.
네, 당연하죠.
음,
지금 젊은이들은 돈도 중요하다 할 거예요. 나이 들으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건강이 최고예요.
건강.
자기 몸이 비빌하는데 뭐가 더 필요인가요? 내가 아파서 그거 하는데 돈이 뭔 필요 있습니까?
음. 균아에게 죽음이란?
네. 지금은, 아주 슬프죠.
균아는 딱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이 올 때
아! <laughs>
<laughs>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아?
지금 제가요?
네.
그러면 아기 때 기억이랑 다 날 것 같아요.
언니는 죽음이 그렇게 두렵진 않아요, 언니.
응? 왜요?
신기하죠? 내일 죽는다 라고 생각했을 때 오늘 어떤 삶을 살 것인가? 그러면 오늘 되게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거잖아요. 죽을 때 어떤 생각이 들 것 같냐면 내가 인생을 잘 살았을까? 나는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았을까?
당연하죠.
가끔 생각하죠. 나이 들면 일찍 잠이 들고 빨리 깨요.
음. 네.
내가 요새 2시 반에도 깨고 3시에 깨요. 그러면 다시 잠을 못 들어. 그럼 뒤충 뒤충 하면 별 생각이 다 들어요. 그럼 이거 뭐 내가 이러다가 정신 이상이 안 걸리나 이런 생각도 들고, 내가 알고 죽는다는 거 알면은 지금 선뜻 죽음을 택할 사람이 있나요? 없죠. 거의 100% 없을 거예요.
그쵸.
나이는 점점 갈수록 할머니가 되고 점점 갈수록 몸이 아파지면서 죽게 돼서 하늘나라로 가는 거예요.
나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솔직함? 나이를 먹어간다라는 느낌에 있어서 언제든지 속일 순 있지만 내 스스로는 속일 수 없는?
참 힘든 질문이네요. 나이는 어떤 의미를 갖나? 모르겠어요. 난 나이는 어떤 의미를 갖나는 모르겠어요. 그걸. 좋은 답이 있으면 좀 얘기 좀 해줘.